안녕하세요. 천명 김보살입니다. 바꿀 수 없는 것을 바꾸려고 시간을 헛되이 보내고 계시진 않은가요? 자신이 바꾼다면 성공할 수 있는 길이 더 쉬울 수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신뢰로 우리 민속방송 시청자 여러분들의 변화하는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은 구월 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과 다른 이유를 살펴보고 그들과 조화롭게 어울려야 할 것입니다. 제발 오늘이 조용조용 지나가기만을 바랄 뿐이네요. 지나가는 동네 개한테도 절대 눈길을 주지 마세요. 물릴지도 모르는 오늘입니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귀하보다 능력이 많은 자들이 많습니다. 자만하지 마시고 때로는 지는 것이 이기는 것보다 길한 날입니다. 범띠 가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니 조용할 시간이 없습니다. 건강이 걱정되고 특히 나쁜 습관으로 인한 자세 때문에 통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뜻하지 않았던 재물이 들어오니 마음이 들뜨고 세상이 행복해 보이는 하루입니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감정의 변화가 많은 하루이고 귀하는 지금 아주 중요한 일을 처리해야 하는데 기억이 나지 않는 날입니다. 뱀띠 가겠습니다. 의리와 실속의 선택 갈림길에 서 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방향은 남쪽이니 시간을 두고 좀 더 신중하세요. 다음은 말띠입니다. 중간 방해자로 인해 일의 곤란을 겪을 수 있으니 말을 삼가고 도덕을 확실히 지켜나가세요. 양띠 가겠습니다. 감추고 있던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세요. 상상력을 발휘하여 앞으로의 일을 계획하기 좋은 날입니다. 단, 너무 현실성 없는 일은 생각하지도 마세요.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이성과 지혜를 모아 현상 유지에 총력을 기울여야 할 때이고 어려움이 겹치니 때를 기다리세요. 닭띠 가겠습니다. 다 그만두고 놀자는 생각이 들겠지만 나중에 후회하면서 하던 일들로 인하여 많은 손해를 볼 수 있는 날입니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지금까지는 평탄했지만 곧 어려움이 찾아오니 정신적으로 위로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종교의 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섣불리 나아가면 어려우나 기다리면 좋은 운이 오니 확실한 계획을 가지고 일을 추진해야 길 한 날입니다.
영리한 사람보다는 친절한 사람이 더 친구가 많은 법입니다. 친절한 민속방송 시청자분들과 오래도록 친구가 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